네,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도시, 생생도시 안산 단원을 국회의원 김남국입니다. 법무부 장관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난 주말부터 해서 신현수 민정수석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로 언론이 좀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점심때쯤 해서 대통령에게 거취를 일임하겠다라는 이제 신현수 수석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언론 보도에 따른 뭐 인사와 갈등 있는 것 아니냐라는 등등의 많은 설이 있는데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리고 인사에 직접 제청을 한 법무부 장관으로서 인사의 여러 가지 의사결정에 관련되어 소상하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장관님도 같은 생각이시죠?
예, 의원님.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주 의원님 질문에 그렇게 답변을 드린 거죠.
네, 부득이하게 소상히 그 의사결정 과정을 낱낱이 이야기하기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것은 인사를 하는 것에, 인사를 하는 의사결정의 특성 때문에 본질적으로 어쩔 수 없는 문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 중에 사실이 아닌 게 있나요?
제가 청와대 말이 사실이기 때문에 청와대 말씀으로 제가 가름한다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예, 그러면 청와대에서 장관이 청와대와 인사와 관련되어서 충분하게 상의를 해서 결정을 했다라는 것, 그리고 패싱은 없었다라는 것, 그리고 청와대 내부에 인사와 관련되어서 갈등이 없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저희가 충분하게 사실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겠죠?
의원님 말씀이 더 자세하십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언론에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 민정수석과 법무부 장관 사이의 갈등인 것 같습니다. 인사와 관련된 부분도 그렇고 또 인사 이외의 여러 법무 행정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민정수석실과 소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것도 좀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개인적으로도 신현수 민정수석과 박범계 장관이 10여 년 넘게 아주 가까운 사이로 여러 뭐 공적인 사적인 어떤 그런 관계를 하고 있어서 소통이 잘 될 걸로 기대가 되는데 그렇게 저희가 생각이 될까요?
개인적인 관계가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인사와 결부시켜서 얘기할 성질의 것은 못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대통령님으로부터 검찰개혁이라는 대통령님의 국정 운영의 큰 흐름을 지시받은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입니다. 대통령을 보좌하는 법무 참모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 인사에 임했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네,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예.